그랬는데 수업 중에 자기 자작곡을 치면서 노래를 불러야 돼. 그 교수님께서 너는 뭐야? <laughs> 너가 노래 부르는 건 처음 들어보는 스타일인데? 5살 때부터 나는 국악을 했었기 때문에 버릇이라고 하지, 노래할 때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묻어났었지. 남대로 사실 노래를 한 건데 익숙하지 않음을 새로움으로 받아들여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좋아해 주셨지. 그래서 노래해도 되겠다. 대회를 나가려고 준비를 하면서 밴드를 처음 만들게 되었어. 발을 여기 딱딱 걸치고 욕심쟁이였지. <laughs> 그때 이제 테레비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거 나가면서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셨어. 우리 밴드는 자작곡을 많이 했어. 첫 무대부터 자작곡을 때려버리니까 우리는 그때 실험을 했던 거야. 우리 자작곡을 보여드리고 선보이고 이게 맞으면 좋은 거고 아니면 떨어지겠지. 근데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많이들 반응을 해주셨고, 사실 나한테는 그냥 나온 거거든. 내가 동양의 것도 공부하고 서양의 것을 공부해서 엄청난 것을 만들겠어, 이런 건 아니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자라오면서 나한테 있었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온 거라서.